안녕하세요. 황아영입니다. 이번 더골프 매거진에서는 강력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한 동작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동작인 런지 자세부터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어깨 넓이 2배 정도로 벌려서 서주실 거예요. 자, 서주신 상태에서 양손을 골반에 짚어주시고요. 골반에 짚어주셨으면 우리 구부리고 있는 쪽 손을 위쪽으로 쭉 뻗어 올려주시고 반대손은 허리춤을 짚어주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뒤쪽으로 밀어내시면서 시선도 같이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자세를 한 30초 정도 유지해 주시고요. 돌아오실 때는 다시 손을 먼저 무릎에 짚고 그대로 손바닥 다리 가지고 오시면서 반대다리도 같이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를 하시면 하체 근육하고 그리고 어깨까지 자극이 되기 때문에 강력한 임팩트를 만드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브릿지 자세를 보여드릴게요. 매트에 누워주실 거예요. 누워주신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가지고 와주시고요. 그리고 다리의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손바닥을 매트로 짚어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골반을 천천히 들어 올려주실게요. 자, 이때 너무 많이 들어 올리거나 아니면 살짝만 들어 올리지 않고 한 대각선상을 만들어준다는 느낌까지 들어 올려주실게요. 그리고 한쪽 다리를 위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자, 발끝은 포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처지지 않도록 골반을 수평을 유지해 주실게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내쉬면서 엉덩이 둔근의 힘하고 코어 근육의 힘으로 더 위쪽으로 쭉 뻗어 올렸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주고 위로 쭉 뻗어 올렸다가 내려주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한 15회 정도 반복해 주시고요. 양쪽 다 반복하시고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플랭크 자세입니다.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실게요. 자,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우리 왼다리 먼저 오른발 바깥쪽으로 찍어주고 그리고 오른다리를 왼발 바깥쪽으로 찍어주실 거예요. 그 상태를 왕복해 주십니다. 자, 이렇게 왕복하시면서 한 30회 정도 해주시고요. 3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동작은 스텝 스쿼트예요.
스쿼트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건데요. 우리 양손 깍지를 끼워서 무릎을 구부려서 스쿼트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먼저 오른다리부터 옆쪽으로 이동해주고 왼다리, 오른다리, 왼다리. 자, 이때 우리 엉덩이가 너무 위아래로 많이 흔들거리지 않도록 하체의 힘을 이용해서 수평을 유지하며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 거예요. 자, 왕복하시면서 30회 정도 반복해 주시고요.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우리 강력한 임팩트를 만들기 위한 트레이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